전유진, 트로트계의 새로운 퀸으로 떠오르며 많은 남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매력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전유진이 남성 팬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 있는 진짜 이유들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 글을 통해 전유진의 다채로운 매력과 그녀가 어떻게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을 끌어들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전유진은 트로트계에서 그녀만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모든 세대의 리스너들이 공감할 수 있는 멜로디와 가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 매너는 강렬하면서도 섬세함을 겸비하고 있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전유진은 그녀의 솔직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이나 공개된 인터뷰에서 그녀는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솔직하게 공유하는 편이며, 이는 팬들이 그녀와의 거리감을 좁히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서 진심을 느끼고 이것이 큰 매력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전유진은 노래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쾌한 성격과 재치 있는 입담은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이는 그녀의 팬베이스를 더욱 확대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그녀의 스타일리시한 패션 센스로도 유명합니다. 공연 무대는 물론 일상에서도 그녀의 패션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특히 젊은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녀의 패션은 그녀의 개성을 반영하며 이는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